아가서 이 장 십사 절 말씀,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, 나로 네 얼굴을 보게 하라. 네 소리를 듣게 하라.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. 네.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바로 알려주시기 위하여 여기에 아가서에 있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그 사랑을 기록한 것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, 우리 성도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지, 이것을 하나의 어, 솔로몬 왕과 그 나라의 백성인 또 그 나라의 소작으로 하는 그런 어, 아주 천한 그런 어, 여인이 되는 술람미와의 그 사랑 관계를 알려서 우리의 처지가 어떤 처지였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은 얼마나 황송한 일이며 그분과 하나 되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이며 이런 것을 어, 좀 비유를 해서 깨닫게 하기 위하여 그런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어, 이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이 어떻게 했을 때 사랑했고 어떻게 했을 때 술람미 여인을 떠났느냐, 술람미 여인이 그렇게 아름답게 보일 때가 어떤 때냐, 그 왕의 그 심정을 여기에 다 기록을 해주셨고 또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사랑하는 그 솔로몬 왕을 그렇게 찾고 찾으며 또 버리고 버리며 우리 성도들의 이 변함 많은 그리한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기록한 것입니다. 얼마나 변동이 많은지 모릅니다. 사랑하다가 버리고 사랑하다가 떠나고 이런 것을 기록해서 우리의 모든 참 죄악된 이면도 가르쳐 주십니다. 여기에서 어제도 증거한 말씀처럼 이 솔로몬 왕은 주님을 가르치고 또 술람미에 있는 우리 성도를 가르치는데, 우리 성도가 어, 어떻게 했을 때 주님이 사랑하는지, 우리 성도가 어떻게 했을 때 주님이 미워하는지, 이것을 좀 알아서 주님의 사랑을 받는 이런 성도가 되라. 어떨 때 사랑을 받느냐? 비유를 가르칩니다. 오늘 이 비유는 비둘기를 비유했습니다. 비둘기. 비둘기를 가지고 비유, 성도를 비둘기라고 비유를 한 겁니다. 나의 비둘기야. 나의 비둘기야. 우리를 비둘기라고. 우리가 비둘기가 될 때는 아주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 아주 그걸 이뻐 보십니다. 아름답게 보십니다. 비둘기가 되라. 비둘기의 그 어떤 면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 하니, 비둘기는 그 눈이 앞만 봅니다. 전방만 향하여 보지 좌우를 보지 못합니다. 좌우로 보려면 고개를 이래 돌려서 봐야 보지. 그래서 비둘기는 앞만 보기 때문에 무엇을 이렇게 어, 목적을 향하여 달려갈 때는 한 방향만 쫙 가버립니다. 앞만 보고 갑니다. 좌우를 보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를 전달할 때는 비둘기에게 전달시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그냥 그는 좌우를 보지 않고 그냥 앞만 향해서 그냥 날아가기 때문에 제일 빨리 도착합니다. 다른 이 조류는 이것도 보고 이게 영향받고 저게 영향받고, 인데 비둘기는 앞만 보고 달린다. 그 눈이 앞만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 면이 비둘기의 특징이라. 그래서 아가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라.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있는 것이 비둘기라 그랬습니다. 비둘기의 눈은 너울 속에 있는 눈이라. 너울이란 말은 이렇게 여자들이 그 밖에 외출할 때 서고 나가는 면사포, 면박, 이 여자들의 장신구처럼입니다. 참 보기가 아름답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그 면사포를 딱 서면은 굉장히 아름답게 보입니다. 그 면이 아주 얇은 면이라, 아주 얇은 면이니까 속이 이렇게 은은하게 비치면서 가리워지는 게 면박이요, 너울입니다. 너울 속에 있는 눈, 좌우를 보지 못하게 딱 막아놓은 눈, 그 눈이 비둘기 눈이요. 그 눈은 뭐라 했습니까? 눈은 어, 마음이라 했습니다.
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. 내 눈이 성하면 그랬습니다. 근데 마음을 눈이라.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되어야 되느냐? 주님만 향하는 마음. 그 눈이 보는 건 주님만 바라보는 그 눈이 되어야 됩니다. 근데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꾸 좌우로 다른 거 엉뚱한 걸 본단 말이에요. 주님 아닌 것. 이 세상에 볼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? 권세도 보고 지위도 보고 뭐 물질도 보고 영광도 보고 이 세상에 있는 볼 게 얼마나 많습니까? 이것도 기웃 저것도 기웃. 주님도 한번 쳐다보다가 이 세상 것도 쳐다보다가 그냥 막 좌우로 그냥 고개를 둘레둘레 슬펴서 이렇게 하는 것이 비둘기의 눈이 아니라 너울 속에 있는 눈이 되어야 된다. 비둘기의 눈이 되어야 된다. 주님만 바라보는 그 눈을 가져야 되는데, 그래서 어, 여자들의 아름다움은, 신부의 아름다움은 면사포를 썼을 때 제일 아름답다. 그래서 뭐 결혼식을 할 때나 뭐 이렇게 다 면사포를 쓰도록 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. 좌우를 보지 않고 그 신랑만 바라보도록, 주님만 바라보는 그 면을 가져야 되는데, 우리가 보면 이 세상에 있는 이것 이렇게 재미나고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영광스럽고 이렇게 부유하고 그런 것에 마음이 다 기울어지고 그런 것을 쳐다보는 그 마음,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시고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주님만 바라보는 그 눈은 그렇게 하나님이 아름답게 보십니다. 마음을 다 빼앗깁니다. 우리가 회개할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기도 하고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의지하기도 하고, 이것이 다 어, 비둘기 눈이 아닌 눈이요, 너울이 없는 눈이라, 너울을 쓰지 않는 눈이라, 창기 같은 눈이라. 창기란 말은 이것도 좋아하고 저것도 좋아하고 이 남자 저 남자 가릴 것 없이 그냥 다 좋아합니다. 그냥. 그걸 팔방미인이라 그래요. 팔방미인. 하나님도 좋아한다. 아, 세상도 좋아한다. 아, 이 세상 저 세상 마구잡이로 좋아하는, 이거는 하나님으로서는 그냥 낙제입니다. 신부가 안 됩니다. 신부는 오직 신랑만 바라보는 것이 신부요. 그 신랑이 제일 좋아하고 제일 기뻐하는 것은 신부가 자기만 바라볼 때, 자기만 사랑할 때, 자기만 의지할 때, 그때 신랑이 좋아하지. 하나님도 똑같습니다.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 때, 하나님만 사랑하고 살 때, 하나님만 위하고 살 때, 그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란 말이에요. 오직 예수. 오직 한 분, 그분만을 바라봐야 되지. 그분에게는 영생이 있고 그분 아닌 곳에는 전부 사망밖에 없는데. 그래서 눈이란 말은 마음이란 뜻이요. 그 마음이 하나님에 딱 고정되어 있는 그 사람이 되어야 구원이 된다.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. 그 말이에요. 하나님만 쳐다보는 마음. 눈을 또 다른 말로 하면 얼굴이라고도 합니다. 얼굴. 얼굴. 그 사람 눈이 나를 쳐다본다 이럴 때 다른 말로 그 얼굴이 나를 쳐다본다. 눈을 들어서 내 얼굴을 봐라. 이 말은 얼굴을 들어서 그 말이 얼굴을 들어서 얼굴을 들어서 쳐다본다. 눈을 들어 쳐다본다. 같은 말입니다. 그래서 얼굴이라 할 때는 나 눈을 가르친다. 그 말이에요. 눈을 가르칩니다. 여기서 오늘 뭐라 했습니까? 내 얼굴을 보게 하라. 내 얼굴을 보게 하라. 내 눈을, 내 얼굴을 들어서 내 얼굴을 보게 하라. 그러니까 내 눈이 나를 보게 하라. 쳐다보게 해라. 내 얼굴이 나를 쳐다보게 해라. 그 얼굴이나 눈이나 내나 같은 것이요. 마음이나 내나 같은 것이요. 그러니까 눈이라 할 때는 어, 마음을 어, 생각하면 되고 얼굴이라 할 때는 마음을 생각하면 됩니다. 요 세 가지는 같은 겁니다. 그래서 내 얼굴을 보게 하라. 내 얼굴이 아름답구나. 이 말은 내 눈이 아름답구나. 그 말이에요. 나를 쳐다보는 그 눈이 정말로 아름답구나. 나만 쳐다보는 그 눈이 아름답구나. 우리는 눈이 어두우면 우리는 주 하나님에게 버림을 당합니다. 눈이 밝을 때 하나님은 아름답게 보시고 그것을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고 복을 주시고, 눈이 어두우면 나중에 결국은 그 사람의 죄악의 길로 가게 됩니다. 결국 죄인이 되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딱 끊어져 버리면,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돌아가 버리면 결국 그 사람은 세상으로 향하게 되고 그것이 나중에 죄인이 되어버립니다. 하나님의 모든 복이 다 끊어지면서 모든 화가 오는 그 사람이 되는데, 그 마음을 돌이켜서 주님만 바라보는 그 마음, 그 눈만 된다면, 그 얼굴만 된다면 하나님이 그를 사랑해서 그에게 복을 주기 시작합니다. 한없는 복을 주십니다. 하나님이 기뻐하니까. 자, 그래서 먼저 여기에 어, 눈과 얼굴과 마음은 같은 것이다. 그 눈과 마음과 얼굴이 주님을 향할 때 그때 눈이 가장 아름다운 눈이고, 그때 얼굴이 가장 아름다운 얼굴이고, 그때 마음이 가장 아름다운 마음이다. 이것이 우리 신앙의 첫걸음이요. 이렇게 마음에서 시작돼야 되지, 내 마음에서 벌써 세상을 향하는 마음으로 돌아가 버리면, 눈이 얼굴이 그렇게 돌아가 버리면 막 그냥 그 뒤는 볼 것 없습니다. 그 뒤는 무엇을 해도 하나님이 진노해서 나중에 결국은 눈이 어두우면 다 죄악으로 향하는 이 결과가 되어집니다. 자, 오늘 여기에 비둘기를 말했는데, 비둘기는 우리 주님만 바라보는 그 눈을 가진 그 성도, 늘 속에 있는 그 눈을 가진 성도, 그 성도가 어떤 형편에 있는가 하니, 비둘기가 어떤 형편에 있습니까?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. 이 비둘기가 지금 큰 난관에 처했습니다. 낭떠러지, 낭떠러지에 있는 낭떠러지, 떨어지면 죽는 곳입니다. 이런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. 환난을 가르칩니다. 우리 성도가 환난을 만난다. 낭떠러지는 어, 떨어지면 죽는 곳 아닙니까? 위험한 곳이요. 아주 절대절명의 그런 어려움에 처한 곳이요. 우리 성도가 환난 중에 있을 때, 그 말이에요. 낭떠러지에 있을 때, 환난 중에 있을 때, 그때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? 장소부터 말합니다. 바위 틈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. 바위 틈 은밀한 곳에. 그 바위 틈 속에 딱 들어가 있으면 낭떠러지라도 그 비둘기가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걸 은신처라, 보호처라, 하나님의 피난처라, 피난처 안에 딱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 이 비둘기가. 바위 틈, 그 낭떠러지 사이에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 속에 딱 이 틈이 하나 생긴데 이 비둘기가 그 틈 속에 딱 들어가니까 그냥 절벽이라도 보호를 받는 겁니다. 떨어지지 않는 겁니다. 은밀한 곳이라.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런 은밀한 바위 틈 속에 있다. 바위는 뭐를 가르칩니까? 반석은 그리스도시라. 예수님 안에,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거기서 이 구원을 받습니다. 우리는 그래서 어떤 위험 속에 어떤 환난 속에 와도 그 환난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됩니다. 바위 틈 안에 있으면 된다. 그 말. 바위 틈 속에 들어가면 됩니다. 그래서 반석을 잘라서 깨트려서 거기서 나오는 물을 마시고 살듯이 이 갈라진 그 반석 속에 들어가 있으면 그것이 세상이 모르는 참 은밀한 곳이라. 그 속에서 너는 보호를 받는다. 이 비둘기의 보호는 바위 틈 속에서 보호를 받는 겁니다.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지. 그리스도 안에 있단 말은 주 안에 있다는 거 아닙니까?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포도나무에서 배웠지 않습니까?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내가 너희 안에 있고 과실 맺으리라 그랬습니다. 우리가 주 안에 있는 것을 어떻게 하는 것이 주 안에 있다 했습니까? 주 안에 있는 것은 주님의 이 말씀 듣는 것 안에, 성령의 은혜를 받는 것 안에, 여기에서 구원을 받는 출발점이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주 안에 있으라 이 말은 말씀 듣는 것 안에 있으라, 성령 받는 것 안에 있으라. 그러면 주가 너 안에 들어간다. 주가 너 안에 있다. 그러면 주가 우리 안에, 우리 안에 오면 우리가 믿게 됩니다. 비로소 주님을 믿게 된다. 믿고 이제는 행할 때 과실을 맺는 것은 행하는 거 아닙니까? 믿고 행할 때 그게 구원이 된다. 그러면. 자, 바위 틈 속에 있는 거, 주 안에 있는 거, 이거는 진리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진리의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. 이 일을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보호를 받고 그 사람은 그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될 수 있고 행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낭떠러지 있는 그 바위 틈 속에 있는 비둘기, 나의 비둘기야, 나의 비둘기야. 우리는 비둘기가 되어야 됩니다. 우리는 이 낭떠러지 바위 틈 속에서 비둘기가 되어야 되지. 바위 틈 속에 들어가서 말씀을 듣고 성령을 받았으면 이제는 너가 해야 될 일은 내 마음이 비둘기 눈이 되어야 된다. 내 마음이 주님만 바라보는 마음이 되어야 된다. 그 말이에요. 주님만 쳐다보는 그 얼굴이 되어야 된다. 주님만 쳐다보는 그 눈이 되어야 된다. 이 비둘기 눈 아닙니까?
환난 속에서는 주님만 바라봐야 되지. 이 환난은 두 가지 환난이 있는데, 하나는 큰 미혹의 환난이 있고 하나는 큰 핍박의 환난이 있습니다. 이 두 양면으로 이 환난을 주기 때문에 이 둘을 다 이겨야 그 사람이 환난을 다 통과할 수 있는 사람이요. 한 면만, 한 가지만 이겨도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사람을 미혹해가지고 죄 짓도록 만드는 것이나 핍박을 해서 그 사람이 죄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나, 이 두 가지 환난에서 다 이겨야 됩니다. 이기려면 어떻게 됩니까? 첫째는 바위 틈 속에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는 너의 얼굴을 나를 보게 하라. 내 눈이 나만 보는 눈이 되라. 내 마음이 나만 사랑하고 나만 의지하는 자가 되라. 내 마음이 먼저 나를 믿는 마음이 되어야 되고, 너의 마음이 너, 어, 나를 의지하는 마음이 되어야 되고, 너의 마음이 나를 위하는 마음이, 사랑하는 마음이 되어야 된다. 이걸 비둘기야 내 얼굴을 보게 하라. 내 눈이 나를 쳐다보는 너가 되라. 나만 쳐다보는 너가 되라. 주님의 크심과 주님의 사랑을 믿고 주님의 크심을 의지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면 너는 낭떠러지에서 너는 능히 구출을 받는다. 그때 구출을 받는다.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. 우리는 이렇게 환난을 만나면 많은 미혹의 환난이든 핍박의 환난이든 우리가 먼저 어, 바위 틈 속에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는 그 눈을, 그 얼굴을 주님을 쳐다보는 눈이 되어야 됩니다. 주님을 쳐다보는 눈. 다른 거 쳐다보면 안 됩니다. 주님만 바라보는 눈. 주님을 쳐다보는 그 눈을 볼 때에, 그때에 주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? 참 약한 그 비둘기가 그 낭떠러지 그래서 떨어지기 직전에 바위 틈 속에 딱 들어가서 살려달라고 애원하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눈을 딱 떠서 쳐다보고 있을 때, 그때의 그 사람들이 비둘기 그 눈을 볼 때 그 심정은 어떻겠습니까? 제발 좀 살려달라고. 내 힘으로는 여기서 구출되지 않으니까 눈을 딱 떠가지고 그 사람만 쳐다봅니다. 그럴 때 그 사람의 마음이 녹아버립니다. 그냥 어떻게 내가 힘이 들어 저를 구출해야 되겠다.
그 사람의 눈을 보면 그 사람의 간절함도 알 수 있고, 눈을 보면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줄도 알 수 있고, 그 다음 눈에 꿀이 뚝뚝 떨어진다는 말이 또 있습니다. 눈을 보면 아주 사랑하는 마음이 그 속에 눈에서 가득 찼다. 눈에 꿀이 떨어진다. 또 간절한 마음, 눈을 보니까 얼마나 간절한지 그 간절한 것을 눈으로 볼 수 있고, 그 사랑하는 마음이 눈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볼 때, 눈을 맞춰서 눈을, 눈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, 얼마나 주님을 의지하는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우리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, 이런 주님을 간절히 바라고 의지하는 이 마음이 없고 주님을 간절히 사랑하는 그 마음이 없으니 그 뒤에 무슨 행동이 나올 리가 있겠습니까? 그 마음이 더 중요하고 먼저라 그 말입니다. 그 내 얼굴을 보게 하라. 이게 먼저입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또 그 다음에 뭐랬습니까? 내 소리를 듣게 하라. 내 소리를 듣게 하라. 자, 그렇게 바라보는 비둘기에게 이제는 내 소리를 듣게 하라. 그 바위 틈에서 살려달라고, 구출해달라고 눈으로 쳐다보면서 이제는 비둘기가 소리를 지릅니다. 비둘기 우는 소리 꾹꾹꾹 합니다. 꾹꾹꾹 막 소리를 지릅니다. 살려달라고. 그 소리 들으니까 그냥 마음이 다 녹아버립니다. 어미가 새끼에게 이래 먹을 걸 갖다 줄 때 새끼는 어미가 먹을 걸 가져오면 막 소리를 지릅니다. 얼마나 소리 지르는지 입을 벌려서 공중을 향해서 부리를 쫙 벌려서 막 소리를 지른다. 그 소리를 듣고 그 어미는 또 먹을 것도 또 갖다 주고 먹을 것도 갖다 주고. 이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? 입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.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소리요. 주여 도와주옵소서, 살려주옵소서. 환난 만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그렇게 기뻐하고 좋아하십니다. 기도하는 소리를 그렇게 좋아하십니다. 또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를 그렇게 좋아하십니다. 하나님 사랑해서 하나님이여 날 이렇게 사랑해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. 기도 소리와 찬송 소리를 그렇게 좋아하십니다. 또 좋아하는 소리가 또 뭔 소리가 있다 했습니까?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하는, 입에서 나오는 복음을 전하는 소리. 이 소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. 입에서 나오는 요 비둘기가 꾹꾹꾹 하는 그 소리. 그럴 때 그 비둘기 주인은 마음이 다 녹아버립니다. 그냥. 자, 그래서 이 소리는 우리 행위를 가르칩니다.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행위, 입은 행위, 또 눈은 마음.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눈으로 나를 쳐다보게 하라. 입으로 비둘기가 소리 지르는 거, 내 목에 구슬 한 개미. 그 마음으로 믿고 행하는 거, 몸으로 행하는 거, 이걸 지금 우리에게 하나의 비유로 가르칩니다. 그럴 때 주님의 심정이 어떠하다는 것을 동시에 우리에게 가르쳐서 우리가 주님의 심정을 좀 알면서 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, 내 입은 어떻게 될지, 내 행동은 어떻게 될지 우리가 회개를 하고, 환난 때는 그때 우리는 그 바위 틈 속에 있는 비둘기가 될 때 나의 비둘기야, 나의 비둘기야, 비둘기같이 되라. 거기서 나를 쳐다보는 비둘기가 되고 내게 소리 지르는 비둘기가 되라. 그럴 때 내가 너를 구출한다. 비둘기 내 소리가 그렇게 부드럽고 나를 쳐다보는 얼굴이 그렇게 아름답구나. 마주님 반해버립니다. 그냥 환난 만날 때 그때 하는 행동을 보고 반해버린다 그 말이에요. 환난 만날 때 그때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이 환난은 평소에 환난 없을 때 준비하는 것이 환난 준비요. 준비가 잘 되면 환난 때는 그냥 준비된 대로 그냥 쉬면서 가는 겁니다. 다 같이 통성으로 어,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.